하동동의학연구소 소장 허준구입니다. 오늘 약 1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이 많은 건강, 그 중에서도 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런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암은 대단히 잘 낫는 질병입니다. 그리고 암은 암이 왔다고 해서 걱정할 게 아니고 암을 알 수 있는 기회가 됐다 생각하고 암이 온 게 복이다, 이 생각하시면 대단히 좋습니다. 왜 그러냐? 암은 1934년도에 로얄 레이몬드 라이프 박사와 밀뱅크 존슨 의사가 두 사람이서 암을 정복을 했어요. 무슨 말이냐면은 암 환자 16명이 3개월 4주 만에 100% 완치가 됐습니다.